네, 안녕하십니까. 비제이 사멋입니다. 오늘은 저번, 저번에 어제 했던 마인크래프트 제대로 야생생존기 이 회차를, 아니 삼 회차를 찍어볼 건데요. 어저께 농장이랑 이 뭐냐, 닭 키우는 데를 찍긴 했었는데 갑자기 튕겨가지고 사라졌었죠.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거를 다시 만들고 타워도 만들 예정입니다. 제가 집이 이렇게 산이 있잖아요. 타워 아니면 이 산에다가 얼굴처럼 만들던가 타워를 만들 거려고 하는데 타워를 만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타워를 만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뭐, 뭐, 왜 날아지지? 어, 나는 것 좀 끄고 싶다. 일단 씨앗이 없네. 아, 씨앗 저번에 진짜 여러 개 정도 있었는데. 어, 여기 있다. 사탕수수 농사도 해야겠다. 양댕이. 양댕이가 없었네. 응? 빠라밤, 빠라밤, 빠라밤. 하나, 둘, 셋, 여섯 개 만들고 여기다 놔야겠다. 양댕이 두 개 하고. 안녕, 소야. 음. 아, 용암이 있어. 탕수수다. 응? 어? 물이 안 보이는데 물이 있잖아. 어? 응. 아, 이럴 수가. 어, 약간 신기하다. 아니, 그건 사막, 사막, 사막의 그 신기루일까? 아니. 아니! 이럴 수가. 이 용암은 잘 보이는데. 짠. 따라라따따따. 얘 어저께 그 브라운 양이잖아. 근처에 잘 보이게 잡초를 캐버리자. 그러면서 씨앗 또 얻을 겸 이걸 다 부셔버려. 딴딴 딴딴 딴딴. 아! 아, 이거 진짜 사바나가, 사바나 지역은 안 좋은 게 야카시아고, 야카시아는 있는데 잡초가 너무 많아요. 게다가 큰 잔디. 그래도 우리 집 예쁘다. 저희 집을 스케줄 속에 시켜드리겠습니다. 어, 뭐냐. 어, 러브 하우스인가? 이거 부금이 없어가지고. 근데 그렇게 좋진 않아요. 장식이 좀 안 돼 있어요, 저희 집. 장식을 하나 꾸며야겠어. 슈퍼간지님은 자고 있는데 장식을 하나도 안 하고 아래 바닥도 안 가고 있네요. 어, 왜 장, 왜 장식을 안 해도 너무 안 쓰고 있었네요. 사멋이 신이 되다 보니 됩니다. 제가 신이 되었어요. 제가 신이 돼서 슈퍼간지님을 막, 어, 슈퍼간지님은 인간이고 난 신이야. 초반에는 둘 다 인간이었는데 내가 어느 순간부터 신이 됐어. 내 이름은 브라운이야. 오늘 어느 집 주변을 잘 댕기고, 댕겨가지고 이름도 지어줬어요. 비켜! 아, 아이고. 삽대가리가 여기 있다. 음, 계단 아래도 깨끗이 청소해야지. 아이고, 잔디가 너무 많아. 일단 밭 근처라고, 밭 근처만 밀어야겠다. 빠라밤, 빠라밤, 빠라밤. 씨앗도 어느덧 여덟 개가 됐네. 아니지, 이제 열일곱 개지? 다시. 크게 부족하네. 밭을 더 크게 만들 거야. 노래는 참 좋죠. 노래가 아니라 이 부분. 아, 가, 가죽이란다. 도끼가 없네. 집 좀 갔다 와야겠다. 아니요, 또 대가네. 아, 맞다. 스켈레톤 죽여야겠다.
음, 이게 그 도끼 있으면 맞았는데. 설마 돌이 왜 없지? 아, 저번에 그거 때문에 돌이 다 날라갔구나. 돌을 꺼내야지. 아, 도끼는 나뭇가지 두 개, 돌 세 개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. 짜잔, 스톤 액스. 횃불이 없나? 횃불. 사, 삼, 십이니까 열두 개 만들 수 있겠다. 오우, 씨, 겁나 어렵네. 요요요요요요, 죽어라. 오케이. 나 이게 몬스터인 줄 알았어. 나한테 막 달려오길래. 밤에 일하는 건 위험한데. 어쩔 수 없이. 없을, 어쩔 수 없지. 아이고. 이 정도면 횃불 웬만한 게 받은 것 같다. 따다다다, 따다다, 따다다, 따다다. 오늘은 땅을 밀었어. 횃불도 받고. 어, 일어났어, 일어나. 스켈레톤. 어, 양아. 너 이제 하다 못해 내 계단까지 왔니? 그거 말고 스켈레톤 왔어. 고기 좀 구워야겠다. 집에 가자. 돼지야. 돼지가 우리 집으로 들어갔네. 잠깐만 가자. 나 실수해서 그랬는데. 나중에 늑대하고 껴, 껴줘야지.
우리 집 위가 꽤 멋있는 것 같아. 농사 빨리 짓자, 농사. 음, 땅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, 무한물을 만들자. 무한물은 어제 보여드리다, 보여드렸다시피, 하나, 둘, 셋 하고, 하나. 왜 물이 안 보이지, 나? 나 왜 물이 안 보여? 물은 분명 있는데? 아이고, 그렇다고 방송을 끊을 수, 끊을까? 어차피 좀 있으면 끊겠네요. 아이고. 다다다다. 이걸 리셋 브금인데. 아니야, 이건. 탈출맵 브금이야. 겁나, 그러니까 겁나 불편해. 근데 이 마크 엄청나게 많이 한 나에겐 좀 쉬운 것 같고요. 한번 여기서 먹어봐. 방법. 못할 것 같네. 한번 이것도 넣어볼까? 이것도 안 되나? 안 보네. 뭐 다음 편에 잘 보여지니까 다음 편에 잘 안 되면 그치.
아, 그리고 이렇게 호미로 하다 보면 씨앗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. 영 점 육 점 영은 그때 잔디를 캐면 씨앗이 안 나와가지고 호미로 갈아가지고 씨앗을 얻었습니다. 자, 영 점 사 말고 여기는 나중에 그 수박 같은 거 얻으면 심고, 뭐 씨앗 나오면 그냥 심죠.